오늘 말씀은 두 정탐꾼을 여호수아가 보내는, 그 비밀리에 보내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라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미리 여리고를 정복하기 전에 두 정탐꾼을 보내어 엿봅니다. 여호수아의 이런 태도를 잠시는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1장 3절에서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당시에는 여호수아는 참으로 의기청천하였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기 그 정탐꾼을 보내는 것은 어쩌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에 대하여 못 믿었던지 아니면 완벽함을 기하기 위해서 그랬던지 정탐꾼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탐꾼을 파견한다는 사실이 믿음이 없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모세도 정탐꾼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바로 가데스 바네아였습니다. 그때는 각 지파별로 대표들을 공식적으로 뽑았습니다. 모세는 민수기 13장을 보면 그곳에 가서 너희는 저기 네겝 지방에서 올라가 보고 산간 지방에도 올라가 보아라. 그 땅이 어떠한지 탐지하여라. 그 땅에 사는 백성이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를 살펴보아라. 그리고 그들이 사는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이 사는 마을들은 장막인지 성읍인지, 토지는 어떠한지, 기름진지 메마른지, 거기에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아라. 담대하게 행동하여라. 그리고 그 땅의 과일을 가져오너라 라고 아주 자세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는 정탐꾼을 보내는데 비밀리에 보내는 사람이 단 둘만 보냅니다. 그리고 정탐 내용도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그 땅과 여리고를 그냥 엿보라라고 하는 단순한 명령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인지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정황으로 보건대 여호수아가 단순히 정보 수집을 위해서 치밀하게 보낸 정탐꾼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의 손에 붙이셨다는 분명한 사인을 받고자 이렇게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사인을 얻기 위한 행동은 사사기의 기드온에게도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군대의 수가 너무 많아서 자기 힘으로 미디안 군대를 이겼다라고 교만해질까 싶어 그 군대를 추리고 추려서 300명으로 축소시킵니다. 300명의 군사로 수만 명의 미디안 군대를 이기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기드온도 아마 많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부하 한 명을 데리고 적진에 몰래 들어가 동태를 살필 것을 명령합니다. 기드온이 적진에 들어갔을 때 미디안 군사 중 하나로부터 이런 꿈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으로 굴러 들어와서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엎드려 뜨리니 곧 쓰러지더라. 그 동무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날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군대를 그의 손에 붙이셨었더라 하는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듣고 기드온은 승리를 확신하고 담대히 싸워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의 두 정탐꾼이 정탐하였던 내용 보고가 2장 마지막 절에 나옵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여호수아는 이 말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사인이라고 분명히 확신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가 적진을 정탐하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에도 살아가면서 이런 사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사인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진다면 이 인생길에 확신 있게 그렇게 굳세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너무도 연약합니다. 기도할 때는 이 길이 옳다는 확신이 들다가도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면서 그 확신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아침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다가도 저녁 무렵이 되면 지쳐서 하나님께서 과연 살아계신지 의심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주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사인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비를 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구름이 몰려오는지 사안을 통해 확인을 시킵니다. 그러다가 일곱 번째 보내었을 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다는 보고를 듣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 엘리야가 확신을 가지게 되며 기도를 멈춥니다. 그리고는 얼마 있지 않아서 큰 비가 내립니다.
오늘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사인을 주십니다마는 우리에게는 이 조망만한 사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낙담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히 굳센 의지로만 나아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 앞길에 하나님께서 눈으로 보여주는 사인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사람의 말이 될 수도 있고 자그마한 사건을 통하여서도 역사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사인이 큰 비구름을 몰고 옵니다. 라합과 두 정탐꾼의 입을 통해 전해진 여호와께서 여리고를 붙이셨다는 이 작은 말 한마디가 진짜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눈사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믿음의 사인을 얻기 위해서 여호수아는 두 정탐꾼을 파견합니다. 이렇게 선발된 정탐꾼이라고 하면 믿음도 좋고 여러 가지 싸움 기술과 지혜로 무장되었을 듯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장 본문을 읽으면 이 정탐꾼은 정말 스파이가 맞나라고 할 정도로 의심이 될 정도로 조금 어리숙합니다. 마치 한편의 코미디 스파이 영화를 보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정탐하러 간 두 사람이 제일 먼저 들어간 곳이 어디입니까? 다름 아닌 기생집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기생집이 정보가 많이 모이는 장소라서 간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6장 23절에 다시 이 정탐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정탐꾼을 정탐한 두 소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그들은 아주 혈기가 왕성한 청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본문도 망각한 채 여리고라는 화려한 도시 문명에 취해서 이들이 찾은 곳이 기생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들의 어리숙함은 2절에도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그들이 이 여리고 성으로 들어가자마자 그날 밤 즉시 바로 이들의 첩보 행위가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여리고 왕에게 보고될 정도로 어리숙한 정탐을 하기 시작하고 자신들의 신분을 노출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나 3절 이후에 주인공은 바로 이 두 정탐꾼이 아니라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입니다. 두 정탐꾼은 한마디 말도 못하는 채 라합이 시키는 대로 그 일을 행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붕의 버려놓은 3대 밑으로 숨으라 하니까 그곳에 쥐죽은 듯이 숨어 있습니다. 라합이 행여 자기들을 밀고 할까 두려워서 누설치 말아달라고 몇 번이나 다그칩니다. 그리고 라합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결국 라합과 그 가족을 살려주기로 약속까지 합니다. 15절을 보면 창문에 밧줄을 내려 두 정탐꾼을 탈출시킬 계획을 세운 것도 그들 정탐꾼이 아니라 바로 라합입니다. 라합은 그들을 무사히 성 밖으로 내보냈을 뿐만 아니라 16절에 보면 바로 강가로 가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산 쪽으로 가서 3일을 유하다 돌아가라는 치밀한 작전을 제시한 것도 바로 라합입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의 계획과 지시대로 착착 움직였을 뿐입니다. 약간의 상상력만 더하면 참으로 이것이 재미있는 장면입니다. 얼치기 두 정탐꾼들 때문에 즐겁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우리의 상상력이 더해지면 참으로 재미있는 그리고 신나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이러한 이 어리석은 두 정탐꾼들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십니다. 그 큰 일이라는 것은 하나는 믿음의 여인 라합과 그 가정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가장 결정적인 사인인 하나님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다라는 보고를 할 수 있도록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보고를 들으려고 여리고 정탐을 보내었던 것입니다. 정탐꾼은 어리숙했을지는 모르지만 그들의 미션은 훌륭하게 수행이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실수와 어리석음의 연속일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이 어리석음을 바꾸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실수와 어리석음에 대해서 너무 가슴 아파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떠한 경우도 우리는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리석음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통로로 삼으십니다. 물론 하나님 보시기에 근면하고 성실하고 순종하는 자로 살아야겠지만 반드시 그럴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유능한 화가와도 같습니다. 우리가 실수로 망친 그림 위에 다시 멋지게 색칠해서 작품을 만들어 가십니다.
예전에 용두산 공원에 올라가면 길거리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아주 독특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 종이 위에다가 어떤 문자나 그리고 어떤 표시를 해보라고 합니다. 아무 그림이나 글자를 그리라고 해놓고 그 글자와 그림을 그리면 이 화가가 그 그림들을 이용해서 용을 만들어내고 호랑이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솜씨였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러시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위대한 화가이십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린 그림이 삐뚤하다고, 우리가 그린 그림이 보기 좋지 않다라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실수해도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돋보이는 사람은 두 정탐꾼이 아니라 바로 라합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라합의 믿음을 평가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라합과 같이 결단해야 할 때가 분명 있습니다. 라합이 정탐꾼들을 외면하고 그들을 밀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라합이 그랬다면 여리고성에서 그는 참 영웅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순간은 잠깐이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온 땅과 온 하늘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이런 결단의 결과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 가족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 여인인 라합은 주정탐꾼 중 한 사람인 살몬과 결혼해서 보아스를 낳고 오벳과 이새로 연결되며 그리스도 다윗의 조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그리스도 예수의 족보에 오르는 큰 영광을 얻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분명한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런 결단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기로 작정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마치 기생과 같이 천한 인생에서 존귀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문을 이름 없는 무명의 가문에서 라합이 다윗의 가문을 형성하듯 모두 구원받는 위대한 가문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세상을 따르는 것은 잠깐의 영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망의 길입니다. 기울어져가는 난파선을 타고 있다가는 조만간 죽고 맙니다. 튼튼하고 안전한 배로 올라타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배에 여러분의 몸을 싣고 있습니까?
라합은 자기 목숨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의 목숨을 구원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라고 합니다. 라합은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의 이름을 거명합니다. 여러분의 가족은 어떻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떠나 있는 가족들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라합이 이토록 간절하게 매어 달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창문에 붉은 줄을 메어 놓은 라합의 집에 피신해 있던 라합의 모든 가족을 살리셨습니다. 라합의 집은 바로 15절에 보면 성벽 위에 거주했다라고 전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다가 와 하고 함성을 질렀을 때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라합의 집이 있는 성벽은 무너져 내리지 않았습니다. 6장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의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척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라고 하십니다. 모두 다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살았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하여 기도할 자는 바로 우리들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라합과 같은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면 우리 모든 가족이 삽니다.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예수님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구원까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한 라합은 행동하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5절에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창녀 라합도 정탐꾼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내보내서 행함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닙니까? 새 번역으로 읽어보았습니다. 라합은 정탐꾼을 돕기로 한 만큼 목숨이라도 내어놓고 그들을 돕습니다. 정탐꾼이 사라지자마자 본문 21절을 보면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놓습니다. 라합의 행동에는 이와 같이 주저함이 없습니다. 라합의 신앙은 아주 단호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는 빛과 소금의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붉은 줄을 매어 달므로 자신의 집은 예수 믿는 집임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붉은 줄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굳건한 믿음을 나타내는 붉은 줄은 어떻게 드러내고 있습니까? 혹시 세상에 나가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임을 모르지는 않습니까? 전혀 예수님의 향기가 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모습으로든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모쪼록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붉은 줄이 어디에 있는지 점검하고 라합 신앙의 단호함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